삼십 년이요.
어디? 누구? 이야, 박수 한번 쳐주세요. 쉽지 않아요. 쉽지 않아요. 그럼 개척할 때부터 계속 그래 하신 거예요? 이야, 박수 한번 더 보내주세요. 진짜 쉽지 않은 거예요. 진짜 쉽지 않은 거예요. 이제 십 년만 더 하셔요. 그래야 사십 년 되지. 비교가 돼요? 쉽지 않습니다. 더 중요한 거는 한 번도 결근을 안 하시고 꼭 새벽 여섯 시 되면 나가시고 연습하시고. 부모의 신앙의 어떤 교회에 대한 헌신 이런 것이 누가 축복을 받느냐? 자녀들이 받아요. 아까 출애굽기 이십 장에 우상 숭배하면 뭐예요? 삼, 사 대까지. 자녀들이 안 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조상들이나 아니면 내가 지금 하나님 외에 다른 걸 섬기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신약의 우상 숭배라는 것은 꼭 형상을 만든 것이 아니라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이 있으면 전부 뭐예요? 우상 숭배예요. 네. 특히 한국 지금 여기 그 한울림엔 젊은 분들이 안 계신데 젊은 부모들이 다 누구 붙잡고 살아요? 애들 붙잡고 살아요. 애들. 부모님. 특히 한국의 부모님들이 자식을 많이 붙들고 살았죠. 너무 힘드니까. 이놈만 성공시키면 이 마음으로 이놈만 성공시키면. 예. 그러면 막 원수 갚을 걸 쫙 생각해. 얘만 검사만 돼봐라 그냥. 얘가 판사가 되거나 의사가 돼봐라 그냥. 니들은 다 죽었다고 이런 마음으로 키우잖아요 그냥. 예. 근데 중요한 건 자녀가 우상 숭배가 되면, 우상이 되면 반드시 자녀가 힘들어지거나 자녀로 인해서 힘든 일이 생깁니다. 수없이 많이 저한테 상담을 와요. 그러면 쫙 이제 몇 주간 지켜보면 꼭 하나님보다 더 붙들고 있는 거 있어요. 그거 내려놓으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에게 뭐예요? 누가 우상이었어요? 이삭이 우상이었어요. 이삭이. 영적 자식으로 줬는데 육적 자식으로. 그럴 수밖에 없죠. 백 세에 낳았으니까 얼마나 귀해. 얼마나 귀해. 예. 저도 자녀가 셋이에요. 딸 둘에 한참 있다가 신앙 막 시작하는데 그냥, 예, 막내를 줬는데, 예, 아들을 주셨어요. 늦게 나니까 얼마나 귀한지. 예. 얼마나 좀 귀하게 키워놨더니 말을 무지하게 하는 거예요. 중학교 되더니. 예. 저는 다른 걸로 혼내지 않아요. 공부 못해도 안 혼내요. 그건 뭐 자기 그 삶의 결과잖아요. 예. 아니 공부 무지하게 안 하는 놈, 그 저기 안수기도 해달라고 좋은 대학 가겠라고. 그럼 저는 안 해줘. 아니 공부 안 해놓고 어떻게 좋은 대학을 안수 받고 가. 예, 말도 안 되는 행동들 하지 마요. 예, 기복신앙들이에요. 예. 근데 딱 혼내는 게 있어요.
예배 제대로 안 드리거나. 예. 근데 목회자 자녀들이 또 그렇잖아요. 맨날 집에서, 예? 저는 또 집에서는 팬티 바람으로 있어요. 더우니까. 이런 거 보다가 또 강단에 있는 아빠 말이 하나님 말씀처럼 잘 안 들으니까 말 잘 안 들어, 교회 와서도. 딸들은 커가지고 그런 대로 좀 이제 대학생들이어서 그런데 무지하게 말을 안 들어요. 육 학년 때 제가 한 대 쥐어박았어요. 이놈 새끼 어디 예배 시간에 완전히 들은 엎어 자는 거예요, 그냥. 어, 그랬더니요. 어느 날부터, 예, 돈을 달래. 왜 그러니까 킥복싱 배운대. 아, 그래서 어차피 공부도 안 하는 놈, 이렇게 운동이라도 해가지고 생각을 좀 바꾸고 좀 건전한 생각으로 가게 하려고 킥복싱을 지금 한 이 년째 했더니요. 어, 키가 이제 저보다 더 커요. 어, 때리려면 되게 때리죠. 때리지도 못하겠어, 이제는. 어우, 왜 그래요? 뭐 이러면서. 예. 아유, 얼마나 귀해요. 예. 근데 하나님은 어디로 몰고 가요? 모리아 산으로 몰고 가. 바치라 이거예요. 네가 붙들고 있는 거 바쳐라. 근데 그때는 아브라함이 어때요? 믿음이 성장했어요. 하나님의 구속사를 알았어요. 이 자식을 죽이더라도 하나님은 다시 살리실 것을 믿었어요. 그게 뭐예요? 부활신앙이에요. 부활신앙. 예, 지금 하나님이 구속사 가운데 나를 어려운 고난 가운데 넣더라도 하나님은 반드시 회복시킨다라는 믿음, 이게 부활신앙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지금 질병 걸렸어도 하나님이 반드시 치유하신다라는 믿음, 그게 부활신앙이에요. 아브라함에게 부활신앙이 생기니까 바칠 수 있었어요. 죽일 수 있었어요. 또 이삭도 얼마나 믿음이 좋아요. 그 청소년인데 지금 말하면 중학교 한 삼 학년 되는 제 아들 나이인데 묶어놓고 죽이려고 하는데 어떻게 해요? 순종해. 우리 애 같았으면 뭐 이랬을 텐데. 예. 둘 다 하여튼 대단하죠. 복은 그냥 주는 게 아니에요. 그 순종 보고 나중에 이삭에게 백 배의 순종, 백 배의 축복을 준 거예요. 순종할 만, 만하니까 말도 안 되는, 예, 그런 하나님이 방법을 쓰고 흉내 드는데 머물라 그러잖아요. 예, 말 안 들을 사람 같으면 얘기도 안 해. 순종할 것 같으니까. 예, 또 하나님이 그렇게 감동 주시고, 예, 순종하라는 믿음을 주실 때는 하나님 반드시 행하고자 하는 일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대단한 믿음들이에요. 예, 창세기 보니까 뭐라 그래요? 수습시키고 뭐래요? 이제야 네가 나를 경외하는 줄 알았다. 하나님이 그 마음 하나 보려고 아들까지 바치래. 보통 믿음이 아니에요. 보통 믿음.
만일 저한테 하나님께서, 저는 가끔 이런 엉뚱한 생각을 좀 해봐요. 네, 하나님 오셔서 정 목사야, 네 아들을 바치면, 바치라는 게 목회자 만들라는 게 아니죠. 네, 목회자 만들려면 얼마든지 얼마나 기쁘게 드려요. 네. 전 제 아들한테 어떤 목사님이 자, 자식 자랑하더라고. 우리 애가 초등학교 삼 학년인데 커서 목사 된다고 자기가 서원했대. 그 집에 가서 제 아들한테 물어봤어요. 야, 그때가 초등학교 사 학년인가 오 학년 때, 너 커서 뭐 될 거냐? 그래도 제 마음에는 아빠 목회자 한번 돼볼까라고 얘기할 그 조금이라도 있지 않을까 했는데 딱 하는 소리가 목사 빼고는 내가 다 자신 있어. 그래서 제가 한테 또 주워박았죠. 목사 아무나 된다냐. 예? 목사 무지하게 공부해 목사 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저에게 와서 네 아들을 목사 만들라는 게 진짜, 예? 부활신앙으로 제물로 바쳐서 죽여라 했으면, 그러면 너를 조용기 목사 정도로 만들어주겠다면 제가 어떻게 했을까? 저는 못했을 것 같아요. 저는. 예? 그게 자식이잖아요. 자식을 붙들고 살진 않아요, 저는. 예? 자식은 그냥 십자가라고 생각하고, 예, 목회하고, 예, 가장으로서 하는데 그래도 그건 못할 것 같아요. 그죠? 내 자식을 죽이라고 하면, 그러면 어마어마한 부를 주겠다 그러면 할 수 있어요? 목사님 같으신데 만약에 못하죠. 못해요. 그러니까 엄청난 믿음인데 하나님 그, 그런데 거기까지 몰고 가셔요. 왜? 이삭을 붙들었기 때문에. 저 같으면 아마 골방으로 들어가서 기도하고, 하나님, 하나님, 그리고 다시 타협했을 것 같아. 혹시 사라는 안 될까요? 이해 못하는 분들 계시네요. 쉽게 얘기하면 마누라는 안 될까요? <laughs> 그 정도면 조금 이렇게 양보할 만한데 자식은 안 되더라고요. 근데 자식까지도 내려놓으라 그래요. 출애굽이라는 건 뭐냐? 피 바른다라는 건 뭐냐? 그리고 나서 출애굽 십삼 장 넘어가면 홍해를 건너죠. 홍해는 세례의 예배예요. 내려놓는 자로 내려놓는 자. 내가 쥐고 있는 거를 내려놓으라는 거예요.
오늘 언약궤 안에 첫 번째로 만나를 넣어놓은 거는 뭐냐? 오늘 예, 하늘에서 비같이 주신대. 근데 하늘에서 비같이 주는 건 그냥 주는 게 아니에요. 반드시 올려야 하나님께서 주셔요. 뭐가 올라가야 돼? 예배가 올라가야 돼. 예배가 올라가야 돼. 경제적 문제, 물질적 어려움이 있으면 예배 회복해 보세요. 성경대로 예배 회복해 보세요. 하나님이 풀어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목회의 철칙이고 신앙생활의 철칙이에요. 물질 어려움이 있으면 이 땅에선 답이 없어요. 사람 쫓아다녀봐야 그때뿐이에요. 잘못하면 부끄러움 당해요. 그런데 목회자든 우리 성도님이든 예배부터 다시 회복하기 시작하면 풀어주셔요.
아멘.
오늘 비같이 내리는데 만나를 언약궤 안에다 넣어놓은 이유는 공급원은 누구다? 하나님이라는 거 잊지 말라는 거예요. 이 땅의 공급원은 누구를 통해 공급하든지 하나님이 공급원이다.
아멘.
여러분 신앙생활에 이것을 꼭 철칙으로 지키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아론의 쌍란 지팡이는 영적 질서 지키라는 거예요. 영적 질서는 하나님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가장 중요하게. 교회 안에서 영적 질서, 담임 목사님에 대한 영적 질서. 조직은 조직대로, 같은 목사라도 똑같은 목사가 아니라는 거예요. 목사 세계에도 영적 질서가 있어요. 그 질서를 지키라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도 목사님이 계시면 전도사님, 뭐 여긴 어떻게 되는지 모르지만 또 중직들 있고 장로님 있고 다 있습니다. 그 안에 영적 질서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호수아 일 장 한번 찾아볼까요? 일 장 일 절 한번 봅니다. 일 장 일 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 여호수아를 부를 때 어떻게 불러요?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육신의 아버지가 누구예요? 눈이에요. 영적 지도자 멘토가 누구예요? 모세였어요. 근데 여호수아 이십사 장으로 넘어가 보세요. 이십구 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백성을 보내
이십사 장 이십구 절.
이후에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백십 세에 죽음에. 예, 여호수아를 어떻게 불러요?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 육신의 아버지는 누구예요? 눈 그대로죠. 이거 바뀌면 큰일 나죠. 예, 시작과 끝이 아버지가 바뀌어버리면 큰일 나 이거는. 그런데 영적 멘토는 영적 멘토가 아니고 누구의 종이라 그래요? 이제는 여호와의 종. 우리가 착각하면 안 돼. 아까도 말씀드렸죠? 신학교 처음 가니까 선지자들은 다 있어요.
그런데 훈련되지 않은 목회자는 하나님이 쓰시질 않으셔요. 훈련되지 않은 목회자, 훈련되지 않은 성도들은 절대 하나님이 쓰지 않으셔요. 철저하게 영적 지켜를 지켰을 때 처음에 여호수아도 뭐라고 하면 모세의 수종자예요. 수종자. 수종자가 뭐냐? 우리 그 부흥사 세계에서는 따까리라 그래. 따까리. 모세에 뭘 했어요? 따까리. 옛날 우리 부흥사에는 뭐라 그랬냐면 가방 못지라 그래. 가방. 네. 가방 들고 다니는 사람. 이게 수종자예요. 부흥사 세계는. 네. 조용기 목사님, 네. 목회자이면서 당대의 부흥사 아닙니까? 네. 근데 조용기 목사님 가방 들었다는 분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 그분은 가방이 한 백 개 이상 되나 봐. 순복음교회 목사님 만나면 전부 조용기 목사님 가방은 본인이 들었대. 네. 또 신영균 목사님 제자들 전부 가방은 본인들이 들었대. 그만큼 뭐예요? 영광의 자리예요. 영광의 자리. 여호수아 갈렙 두 사람이 후계자로 지명돼 있다가 여호수아가 모세를 쫓아다닌 게 몇 년 쫓아다닌 것 같아요? 사십 년 쫓아다녔어요. 사십 년. 사십 년을 훈련받았다는 거예요. 사십 년. 사십 년. 그런데 하나님은 누구를 택해요? 여호수아 갈렙 중? 물론 갈렙도 들었습니다. 뒤에 여호수아 십이 장 넘어가면 이 산지를 내게 주셔서 한 게 갈렙이에요. 그런데 누구를 결국은 후계자로 세우냐? 여호수아를 후계자로 세워요. 이유가 뭘까요? 여호수아가 뭘 잘했기 때문에? 순종을 잘했기 때문에. 네. 더 쉬운 말로 수종자가 뭐라 그랬어요? 가방 못지. 그러니까 뭘 잘했어요? 가방을 잘 드는 거야, 한마디로. 단순하게 생각하셔요. 사람의 영적 질서의 훈련을 못 받으면 절대 하나님의 종이라고 하나님 인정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네. 여호수아는 뭐 했어요? 가방을 잘 들었어요. 그냥 사십 년 동안 모세의 가방을 드는데 한 번도 안 떨어뜨렸어요. 네. 항상 여호수아 저기 그 출애굽기를 보면 여호수아 갈렙 같이 데리고 다녔어요. 근데 갈렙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떨어뜨렸다는 거예요. <laughs> 간단하게 생각하셔. 네. 우스갯소리지만 사람을 통해서 훈련되지 않으면 하나님이 쓰지 않는다는 사실을 꼭 신앙생활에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영적 질서를 지키라는 거예요. 세 번째는 뭐예요? 말씀, 두 돌비. 말씀 따라가라는 거예요. 언약궤 맨 제사장을 따라가는 것은 강단에서 선포되는 말씀 따라가라는 거예요. 목자의 말씀 따라가라는 거예요. 성경 따라가라는 거예요. 한국교회는 한국 땅에서는 하나님이 많이 다스리셨다 그랬죠? 왜? 보여줄 거 다 보여줬어요.
이제는 뭐 따라가라는 거예요? 말씀 따라가는 거예요. 말씀. 말씀 안에 다 있다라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구속사적인 뜻이 다 있다라는 거예요. 그 때문에 말씀을 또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럴 때 사 장의 요단강이 갈라진 줄로 믿습니다.
아멘.
또 여리고성이 무너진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한번 주신 약속, 감동, 교회의 비전, 목사를 통해서 주시는 말씀, 이것 따라갈 때 우리가 사는 이 땅에서 기적을 체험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가나안에 들어가는 첫 번째 비결입니다. 오늘 육 장을 읽어놓고 이제 삼 장 나갔는데, 예, 육 장은 다음에 할게요. 예, 언젠가, 언젠가 또 만날 날이 있을 거예요. 예, 제목을 바꿀게요. 예, 본문 다시 읽어봅니다. 예, 육 장 십팔 절 십구 절 그 본문의 제목을 정한다면 첫 것을 구별시켜라 이거예요. 간단히 얘기하면, 예, 여, 여리고성에서 그 취득한 거는 건들지 말라 그랬는데 아간이 건드려가지고 칠 장 아이성에서 대패해요. 하나님은 첫 것 건드는 걸 제일 싫어해요. 한 주간의 첫날이 언제예요? 주일이에요. 건들지 말라는 거예요. 온전히 드리라는 거예요. 예, 다른 데서 해답 찾지 마세요. 육 장 십팔 절 십구 절 보면 건들지 말라는 거 건드렸다가 어떻게 해요? 죽는 아간은 아골 골짜기에 묻히는데 아간만 묻히는 게 아니라 가족들 다 묻혀요. 종들 묻혀요. 물질 다 묻히고 나서야 하나님의 진노가 멈추고 공동체는 어떻게 돼요? 아이성에서 대패하고 말아요. 건들지 말라는 건 건들지 말, 말아야 되는데 육 장 한번 보세요. 다시 이제 좀 그게 보일 거예요. 육 장 십팔 절 시작. 너희는 온전히 바치고 바친 것 중에 어떤 걸 취하여 너희가 이스라엘 진영으로 바치는 것이 되게 하여 고통을 당하지 되지 않도록 오직 너희는 그 바친 물건에 손대지 마라. 신앙생활하면서 신앙생활하면서 거꾸로 그걸로 잘못된 신앙 때문에 고통당하지 않게 하라는 거예요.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실 때, 우리 신성 목사님 계시록 전문가인데 이 땅에 오실 때는 뭐예요? 재림의 주로 오신 건, 재림의 주로 오실 때는 심판의 주로 오신 거예요. 심판의 주. 예. 첫 번째 오실 때는 구원의 주로 오셨지만 두 번째는 심판의 주로 오셔요. 분명히 성경은 말합니다. 알곡과 가라지를 가르겠다. 양과 염소를 가르겠다. 기름 준비한 신부와 준비되지 않은 신부를 가르겠다. 어디서 가르겠다는 거예요? 예? 심판대 앞에서, 다시 말해서 교회 안에서 가르겠다. 교회 안에 가짜가 많다라는 거예요. 목회자도 가짜가 많다라는 거예요. 반드시 심판하겠다는 거예요. 안 믿는 사람과 믿는 사람을 구별하는 게 아니라 안 믿는 사람은 아예 아예 대상이 아니에요. 예? 그 사람들은 대상이 아니야. 하나님 관심 밖이에요. 기회를 줬는데 구원의 방주에 들어가지도 못한 사람이에요. 예? 구원의 물, 성막으로 말하면 문도 못 여는 사람들이에요. 그렇지만 들어와가지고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하면서 잘못된 신앙, 하나님을 이용하는 신앙. 아까 얘기했죠? 길가 돌밭 가시떨기는 심지어 길가는 구원조차 없다고 성경은 분명히 말해요. 네, 내가 구원받았다 착각일 수 있다는 거예요. 네, 반드시 구원받은 자는 구원의 열매가 나타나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걸 어디서 가른다? 교회 내에서 가르겠대. 무서운 심판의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앙생활 어떻게 해야 돼? 잘해야 돼. 잘. 말씀대로 해야 돼요. 말씀대로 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내 방식대로 하는 신앙생활 아니라는 거예요. 목회 어떻게 해야 돼요? 잘해야 돼요. 목숨 걸고 해야 돼요. 또 목회 잘못해서 양떼 잃어버리면 그것도 하나님이 엄청난 대가를 치르게 하셔요. 목회 역시 목숨 걸고 잘 인도해야 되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말씀이 그거예요. 너희가 이스라엘 진영으로 바친 것이 되게 하여 거꾸로 신앙생활 잘못해서 고통당하지 않도록 하라. 첫 것은 건들지 말라고 했어요. 왜? 하나님이 하신 첫 전투가 여리고성 전투요. 곳간에 넣어놓으래요. 이유는 모르겠어요. <coughs> 성경이 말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coughs> 근데 가나안 정복이 끝나면 아마 성전을 건축하려고 그러지 않으셨나. <coughs> 죄송합니다. 아유. <coughs> 제가 지난주에도 집회를 하고 집회가 좀 있어서 목을 좀 무리했더니 한 주간의 첫날은 주일입니다. 건들지 말라는 거예요.
아멘.
평생의 주일 성수 목숨 걸고 하세요. 예.
아멘.
온전히 하시기 바랍니다. 이 땅의 축복이 거기서부터 시작돼요.
아멘.
십일조 내 거라는 거예요. 건들지 말라는 거예요. 온전히 드리라는 거예요. 온전히 드리라는 거예요. 계산하지 말라는 거예요. 바쳐진 것이, 바쳐진 것이 되게 하여 고통당하지. 사명자들은 헤렘, 바쳐진 것이, 바쳐진 것. 요나가 바쳐진 사람이었는데 어떻게 해요? 사명 감당하려고 도망가요. 배 밑에 숨어요. 근데 어떻게 해요? 폭풍우가 일어서 하나님은 뭘 걷어가려고 그래요? 요나뿐만 아니라 요나가 탄 배 안에 사람들 다 죽이려고 그래요.
이게 하나님의 심판 방법이에요. 나 하나로 끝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간이 잘못했을 때 가족들, 종들, 재물들 다 묶고 나서야 하나님의 진노가 멈췄다는 사실이에요. 그런데 요나가 제비뽑기에 걸려서 던지니까 어떻게 해요? 파도가 잠잠해져서 배에 있는 사람 살고, 요나는 고래 뱃속에 가서 가지고 거기서 회개해서 예, 거기서 다시 살려요. 바쳐진 거 헤렘. 하나님의 정해준 사명자 절대 예, 그걸로 인해서 예, 하나님 일 소홀히 하지 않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금년 한 해가 하나님만 바라보는 한 해, 가나안의 축복이 임하는, 신앙이 성숙한 오로지 언약궤 맨 제사장 따라가서 가나안의 축복이 저와 여러분의 가정에, 사업장에, 교회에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